삼월 십일 왕이 없는 세상에서 사는 지혜. 사사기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하고 또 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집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하는지라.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레위인은 왕의 사람임에도 왕이 없는 사람처럼 살고 있습니다. 그는 첩을 되찾기 위해 첩의 아버지 집을 찾아가 몇 날 며칠을 먹고 마시며 기력을 회복하는 데 시간을 보냈습니다. 에브라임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는 여부스 땅이 아니라 베냐민 지파의 기브아에 머물기를 택했으나 그곳에서 그를 맞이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기브아 사람들의 태도는 오늘날 우리가 나그네를 대하는 모습에 대한 성찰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낯선 이들을 영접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다 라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베풀고 나누는 일은 그 대상의 자격을 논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도리로 여겨져야 합니다. 이는 곧 이웃과 열방을 살리는 일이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입니다. 우리가 나누고 베풀 때 우리는 주어진 모든 것이 은혜로 다가오는 은혜의 산에 올라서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완수하는 성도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의 산을 바라보며 나눔과 섬김으로 생명을 살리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너희에게 전해줄 거야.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인 걸. 그가 다스리는 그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사 회복하고 통치하시네. 주님이 이곳에 나타나 오시는 날 세상.